아욱은 영양가가 풍부하여 국거리용 뿐만 아니라 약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작물입니다. 또한 아욱은 재배기간이 짧으며 재배 과정이 쉽기 때문에 텃밭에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봄 아욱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욱 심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욱은 기온이 십오 도가 넘어가는 시기라면 언제든지 파종이 가능합니다. 아욱은 재배기간이 다른 작물에 비해 길지 않기 때문에 밭이 잠시 쉬는 시기에도 재배가 가능한 작물입니다. 아욱은 특히 봄 재배와 가을 재배 작형에서 재배하기가 쉬우며 맛이 좋은 시기입니다. 봄 재배의 경우 삼월 하순에서 오월 하순 사이에 파종을 하며 아욱은 과습에 약하여 장마 때 하루 이틀만 물에 잠겨도 죽기 때문에 장마가 오기 전까지는 수확을 마쳐야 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팔월 중순부터 파종을 하지만 한여름에 파종을 하게 되면 일찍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되도록 구월 초순에 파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욱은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하우스를 만들어주면 늦게까지 수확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아욱은 칠월에 씨를 파종하는 여름 재배도 가능하나 팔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 사이에는 잎을 말고 들어가 잎줄기를 갉아먹는 청벌레 피해가 심하기 때문에 농약을 뿌리거나 잎을 펴서 직접 잡는 노동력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여름 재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욱 적정 토양산도는 피에이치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으로 산성이 강한 토양이라면 아욱 심기 삼에서 사 주 전에 석회 고토를 넣고 토양을 잘 교정해줍니다. 아욱 심기 일에서 이 주 전에 완숙퇴비와 깻묵을 넣고 밭을 잘 갈아줍니다. 두둑폭은 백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아욱은 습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두둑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로 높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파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욱 씨앗은 다른 작물 씨앗처럼 구분되는 품종이 없으며 주변 종묘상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욱은 기온이 이십 도 정도 되어야지 발아가 잘 되기 때문에 이를 앞당기기 위해 파종 전 씨앗을 하루 정도 물에 불려서 파종을 해주면 됩니다. 파종 방법에는 줄뿌림 방식과 점뿌림 방식이 있습니다. 줄뿌림 방식은 호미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흙을 살짝 긁어놓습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줄뿌림하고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만 아주 조금만 흙을 덮어줍니다. 점뿌림 방식은 줄간격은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포기 간격은 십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주고 한 구멍에 세네 개 정도 뿌려줍니다. 마무리로 흙을 덮어주고 충분한 물을 주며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솎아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씨앗 싹이 트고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첫 번째 솎아주기를 해줍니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두 번째 솎아주기를 해주면 됩니다. 점 뿌림의 경우는 한 곳에 세 개에서 네 개를 남기고 솎아주면 됩니다. 다음은 복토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줄 뿌림이나 흩어 뿌림을 하였을 경우 복토를 해주면 병균의 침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텁지 않게 갈퀴 등으로 흙을 긁어서 뿌리 쪽에 덮어줍니다. 그리고 아욱은 재배기간이 짧기 때문에 토양에 잡초가 발생하면 바로 제초 작업을 실시해 주어야 합니다. 아욱은 파종 후 충분한 물 주기를 해주고 습한 토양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토양의 수분 상태가 적절히 유지될 수 있게 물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아욱 생육 기간 중에 비료분이 부족하면 각종 생리장애와 병의 발생이 생기기 때문에 사종 복합비료를 엽면 시비하면서 관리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욱 수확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잡한 부분을 솎아내는 솎음 수확이 있으며 솎음 수확이 끝나고 포기 사이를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넓혀 두었다가 수확하는 줄기 수확이 있습니다. 솎음 수확은 파종 후 사 주 정도 지나면 아욱이 빠르게 성장합니다. 오 주 정도 되었을 때 포기 간격을 넓혀가면서 크게 자라난 포기는 가위로 밑동을 자르거나 조심스럽게 뽑아냅니다. 줄기 수확은 아욱이 자라 줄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었을 때 줄기의 생장점이 있는 윗부분의 연한 잎과 줄기를 가위로 잘라 수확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윗부분의 연한 곱만 잘라서 수확하고 아랫부분의 줄기를 그대로 두면 다시 곁가지가 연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한두 번 더 수확할 수 있어 연한 아욱을 오랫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욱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